쏘가리, 꺽지. 과일을 한번 이렇게 긁어볼까? 오, 아, 어떡해.
자,
생겼다. 오, 이거 뭐야? 오, 오, 오. 안녕하세요, 헬다람입니다. 휴가철을 맞이해서 친구들이랑 계곡 캠핑장에 다녀왔습니다. 가는 계곡 쪽에 요즘에 꺽지가 나온다 그래서 한번 잡아보려고 채비를 샀습니다. 지금 장마철이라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우중 캠핑으로 고생을 조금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캠핑 가서 낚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음, 가족끼리 캠핑을 가거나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거나 만약에 계곡이 있는 캠핑장에 가셔서 저처럼 낚시를 하려고 하시면 어떻게 챙겨가시면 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통발이 최고입니다. <laughs>
이게 설명을 한다. 이백팔십오만 원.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제로백 육 점 오 초. 안녕하세요, 헬다람입니다.
<laughs> 텐트가 있고 복도가 있고 거실이 있어. 진짜 좋다. 오늘은 백담계곡의 캠핑장에 왔습니다. 다행히 비 예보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비가 그쳤어요. 혹시나 해서 낚싯대를 챙겨 나오기는 했는데 여기에 꺽지가 나온다고 해서 오다가 휴게소에서 꺽지 채비를 좀 사와 봤습니다.
요거 베스트.
진짜 작네요. 짜자잔. 짜잔.
쏘가리, 빠가, 붕어, 피리 잡아오면 매운탕. 꺽지도 괜찮지. 한 마리 가지고는 안 됩니다. 키로는 잡아와야죠. 아니 얘. 아, 위에, 위에서 찍었어, 위에서. 호떡 네 개 너무 더 커. 건덕이 하나. 키우기도. 정답입니다. 잠시만요. 기억에.
아, 그래서 울어?
어, 그럼 울지. 갑자기 술 먹다가 하지 마요.
어,
보고 뭐지? 해시태그로 솔낚시라고 안 쓰잖아. 꼭 그런 애들 있어. 여자애들이 거는 둘이 가거나 여럿이 가서 놀다가 와서 잠깐
그냥 카메라가 흔들리면 일단 딴 사람이
촬영하는데 이게 이게 이렇게 흔들리면 아이폰
얘가 우럭 지그헤드고
근데 열 개월이 안 되더라고.
껌댕이 바르면 되죠.
꺽지 바늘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단 낚싯대 태워가지고 숯을
지그헤드.
쓰리 쓰리
만들고
어? 이게 우럭 루어고 요게 쏘가리랑 꺽지 루어입니다.
찢어버리겠어 그냥.
어, 너무 귀여워. 채비를 준비해서 가는 게 편하겠다.
내가 옆에서
이게 잡혀? 이렇게 작은 걸로? 껴봤습니다. 이게 너무 크다, 차이가. 이거 썼으면은 아무것도 못 잡을 뻔했어. <laughs> 귀여워.
세트 세 개. 두 개인가 세 개 사라 그랬는데.
텐트 세 개.
있는 거야. 그럼 세 개 가.
해트가 해트가 여러 종류야.
이제
아세요. 네 표정이 아니야.
근데,
이렇게 이름이
그게 싫으면은 집
근데 산에서 하는 게 훨씬 재밌어요.
라이선스를 먼저 따야 되잖아. 서키파인드 재밌네.
캐치마인드. 갑자기.
근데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백담곡까지는 좀 멀죠?
오 분도 안, 오 분도 안 걸리네.
이거 참돔 연습하려고 쇼크리더 매놨는데 쏘가리에다가.
이렇게 하자고.
네.
그죠?
고기 진짜 많아.
백담 안에 고기 되게 많다.
고기 많아.
나 여기 앞에서 던질 거야.
그냥 그냥 수영복 그거 입고 들어가고 발발짝.
아유, 그래. 주머니에 플라이어 넣고.
아니야.
지금 계곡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강가로 가는 길. 오늘의 대상어는 쏘가리, 꺽지 같은 애들인데 아무거나 나와도 사실 구분을 못할 것 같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나 털크록스 신었는데? 큰일이네.
내가 그랬잖아.
아이씨!
가지 말라고.
<laughs> 샌들 신었어야 됐는데 왜 털크록스를 신고 왔지? 어쩔 수 없지. 일단 얘는 잠깐 여기다가 놓고 가볼게요. 너무 세가지고 뭐. 물고기가 있을까? 아, 차가! 엄청 차가워! 어, 엄청 차가워. 엄청 차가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물살이 이렇게 세가지고 되겠어? <laughs> 얘 지그 헤드가 그냥 떠내려가는데? 약간 지그 헤드 빠이빠이 느낌인데? 뭐가 이걸 먹겠어? 이랬는데 먹어. 일단 여긴 아닌 것 같아. <laughs> 물고기들이 바위 틈틈에 산대. 그래서 약간 바위 틈에다가 내려보라고 하더라고.
옮겨봐, 그러면.
<laughs> 아, 이게 추가 엄청 가벼우니까. <laughs> 일단 떠내려가봐라, 그래.
이게 뭐 이거 있겠어? 여기 보여. 내 루어가. 여기는 아닌 것 같아. 물고기가 살지 않는 곳은 없어. 물이 있으면 물고기가 있겠지. 어, 여기 통발 있다. 여기다가 한번 해보자. 여기 뭔가 물고기가 있나 봐. 이쪽 어딘가에 물고기가 있으니까 통발을 해놨겠지. 바위 틈 사이를 노리라고. 바위 틈을 공략해야 된다고 해서 그럼 바위 틈 공략. 이렇게 무겁지 않은 낚시는 처음이야. 이 정도 깊이면은 물고기가 나한테 잡히는 게 보이겠어. 아닌가? <laughs> 이 물고기가 어디 살고 있을까? 일단 여기 통발에 물고기가 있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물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이 안에 있을 것 같아. 이 아래쪽에. 물고기들이 배가 안 고픈가? 지금 비가 오고 나서 바위 틈틈에 있다고 했는데 바위를 한번 이렇게 긁어볼까? 요 틈새. 아, 이게 씨 쇼크리더를 매놔가지고. 포인트 이동! 전 물이 좀 잔잔한 곳으로 가봐야겠어요. 이게 보통 계곡 오면은 물고기가 보일 법도 한데 안 보이는 거면은 진짜 없는 건가? <laughs> 여기도 뭔가 이런 뭔가를 설치해놨네? 여기도 물고기가 있는 건가? <laughs> 물이 이쪽으로 흐르니까 뭐 그냥 이렇게 바위 사이에만 대고 있어도 알아서 얘가 액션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쉽지 않네. 와, 바위에 걸리겠다. 이게 진짜 계곡에서 이러는 게 진짜 진짜 밑걸림이겠다. 좋은 점은 물이 맑아서 루어가 어떻게 돌아다니는지 보이는 건데 왠지 여기는 뭔가 살고 있지 않을까. 벌, 벌, 벌! 오빠, 아, 어떡해.
자.
아, 무서워. 아, 벌 무서워. 이 정도면은 진짜 작은 지그헤드인데. 지금 좀 느낌이 뭔가 그냥 해감하러 온 느낌인데. 저 위로 한번 가보자. 신발을 이런 걸 신고 오면 안 되네. 보통 이렇게 계곡에서 놀다 보면 물고기가 보이는데, 아, 근데 바위가 진짜 어마어마하다. 물살도 세고. 비도 와서 풀러놓고 던져야겠다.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바위 아래라서. 나 계속 흘려볼 거야. 계속 흘려보고 있습니다.
은색이를 안 먹는 걸 수도 있어. 여러분, 낚시는 그냥 뭐가 있을지 모르는 물에다가 그냥 낚시를 시도해보는 게 의미 아니겠습니까? 고생했다, 은색 루어. 핑크색. 와, 근데 이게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어, 이거 뭐야? 어, 어, 어. 어, 너무 징그럽게 생겨서 깜짝 놀랐어. 아, 뭐 이렇게 생겼어. 자, 이렇게 끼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진짜 징그럽게 생긴, 와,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나중에 갈매기자대에 가면 치어들이 좀 있는데 그 치어를 잡아가지고 생미끼로 다운 샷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용도로 사용해야겠어요. 아까 한번 들어왔어서 괜찮아. 아까보다 훨씬 마음이 편하네. 엄청 징그럽게 생긴 얘는 더 안 물 것 같아. 너무 커, 웜이. 안 되겠어? 가서 백숙이나 먹어야겠어. <laughs> 가서, 가서 감바스나 드시죠. 그래, 꼭 물고기를 잡아야만 좋은 건 아니야. 풍경이 멋있잖아. 이제 맛있는 감바스도 먹을 거고. 꽝 쳤어요.
깡쳤지 당연히. 감바스나 먹어. 가서 감바스나 먹어.
네.
아.
감바스?
캠핑 올 때 이거 뭐야? 이거 잼비야 오빠?
그냥
조조사 insta 들어가면 헬다람 티비에 나오는 그 조조사가 이 조조사입니다 이렇게 써있어.
나는 이거.
좀 이따 맛있겠다.
저는 두 개? 일단 그냥 꽉.
참치 이렇게
이거 해리 주문.
아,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아는 누나가 뜨개질해가지고
어머, 정아 언니한테 소일거리로 해갖고서는 부탁해.
떠달라고?
말이 필요 없네.
향긋한 패키지. 만 해야 될 것 같아.
뒤집을, 뒤집을 수가 없죠. 한 마리를 빼고.
해갖고 냄비 하나 갖다 줘? 네.
삼계탕 맛집이에요.
거기서 마지막에 준비하고. 깜짝 놀랐.